천지일보. 명절 기간 아이들이 받은 용돈을 어떻게 재테크할지 고민하는 부모들이 늘면서 어린이 적금 등 요 청소년 전용 금융상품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KB국민 신한 하나 우리 등 네 대 시중은행은 만 십팔 세 이하 대상 자녀용 적금 상품에 연 삼에서 사 퍼센트에 달하는 금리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국민은행은 최고 연 삼 점 육오 퍼센트 금리를 제공하는 케이비 영유스 적금을 판매 중입니다. 이 상품은 영, 칠, 십삼, 십육, 십구 세 가입 고객에게 성장 축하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. 신한은행은 기본 연 삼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하는 마이 주니어 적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주택청약저축 가입, 자동이체 우대, 아동수당 수급 등 조건을 충족하면 최고 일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더 받습니다. 하나은행은 꿈하나 적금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상품은 아이의 출생, 입학 등 특별한 해마다 특별금리를 제공합니다. 기본금리는 연 이 점 구오 퍼센트이지만 최대 연 영 점 팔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더해 연 삼 점 칠오 퍼센트의 이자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은행은 최고 연 사 점 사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하는 우리 아이 행복 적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. 경찰청 지문사전 등록 진행, 자동이체 등 조건을 만족하면 연 일 점 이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갖는 청소년들이 늘어난 만큼 글로벌 혁신 테마 블루칩 기업에 투자하는 타이거 글로벌 혁신 블루칩 탑텐 이티에프, 미국 달러에 투자하면서 금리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에이씨 미국 달러 에스오에프 하금리 이티에프, 뉴욕 에스피 오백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, 신한엄마 사랑 어린이 적립식 펀드 등 펀드 가입도 자산 배분, 높은 이율 등을 고려할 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